고맙습니다. 늘 건강하십시오. 네. 네. 자, 다음 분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반 네. 예. 반갑습니다. 네. 강종한님이시네요. 예예 네, 오늘 어떤 노래 준비하셨나요? 그이덕희 선생님의 그 뭡니까? 사랑한다. 어? 어, 아, 제 노래 사랑한다요? 아 지난 주에테레비에서 보고 배웠습니다. 아니 어, 어, 화, 그렇게 빨리 배우셨어요? 깜박이 <laughs> 지난 주일에 텔레비에 한번 나오더만요. 네네네. 그래서 그걸 배워가지고 일부러 오늘 금요일 날 택해서 부르게 됐습니다. 아니 근데 강종환님 그날 갔다가니까 t v 에서 들으시고 난 이후에 예. 뭐또 유튜브 가서 이렇게 제가 부르는 거 노래 아, 보셨나요? 예아아 <laughs> 아, 그러니까. 그 사랑한다고 티대 꽂혀가지고 응, 응, 응. 아, 이 노래가 꽂혀가지고 이제 유튜브도 가갖고 김덕태 님 보셨다 이거죠? 예 그렇습니다. 어성배님적적이시네요 <laughs> 노래가, 노래가 좋아서요. 그이 노래가 어느 부분이 그렇게 좀필대 이렇게 와닿으셨나요? 어, 뭐 빠진데 없시한 군데도 빠진 곳 없이 제제 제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laughs> <laughs> 아, 아이고참 노래가 좋아요. 네. 네. 그 옆에 그 아까 그, 은, 화? 은, 응, 아. 아. 네, 은, 아, 씨요. 그, 오세요, 사세요. 뭐, 아니, 오세요, 보세요, 사세요. 네네. 어디서, 어디서 사세요 아, 그것도 한번 하려는데, 아직, 이번, 이번에 또 다시 한번 찾아서 들어가서 다음 주에한번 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아, 이렇게 많은 관심 감사합니다. 가져주셔서요. 감사합니다. 우리, 네. 강동환님은 지금 어디에 살고 계세요? 네, 저는 전남 곡성입니다. 복성이요 옥성. 아니, 은하 씨도 그쪽 아니세요? 예, 저는 장흥입니다. <laughs> 네? 디에요정남 장흥, 장흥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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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네. 네. 가깝습니다. 네, 복성에는 네. 아직 뭐, 기, 비 피해는 어떤가요? 아, 피해는 없고, 지금 며칠째 계속 내리고 있어요, 내리기는. 어 네. 그래요? 그렇게 많은 비가 오지 않았는데, 어제, 어제 저녁에 많은 지역에 피해를 많이 봤구만요. 네. 참 네. 음, 안타깝습니다. 이 비로 인해가지고 코19가 네. 딱치고 들어가버렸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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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 우리 말입니다. 이번에 우리 저기 피해를 입으신 노들을 우리 한번 응원 한번 하죠. 힘내시라고. 한번 같이 예. 한번 네. 하자. 자, 자, 화이팅 한번 해줄까요다 같이. 자, 하나, 둘, 셋. 네. 화이팅! 화이팅! 네. 그 네. 시에너지를 우리 강종환님께서 노래로 또 밀어드리겠습니다. 네. 자, 곡성에서 김종환님이 부릅니다. 사랑한다. 강종환님입니다. 하늘 으라장에서 구름 타고 내게 날아오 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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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가 으음, 으간 으음, 아주 한 당신, 한마보장내맺덩는 엄벽 출산한다. 아아 사랑한다 사랑한다 어, 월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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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수 없는 일로지마내 사랑은 없이 아는 일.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사랑한다. 아우, 아니, 이렇게 잘부르실어요 정말 수가. 기분 좋으시죠? 이야. 네. 아우. 사랑한다 라는 그 아. 노래 제목도 좋지만 노래를 아버님께서 너무 잘 불러주셨어요. 지치 예, 한데, 우리. 예. 의원님? 예. 네, 아주 잘 들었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